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쪼윤티비입니다. 쪼윤쪼윤쪼윤티비입니다. 오늘은 동서남북 챌린지를 해볼 거예요. 저희가 직접 만들었는데요. <laughs> 너무 안 좋은 것만 있답니다. 시작해보도록 하죠. 자, 쪼윤씨 여기 서보세요. 자, 여기 동서남북 있습니다.
서쪽으로 두 번.
하나, 둘, 둘 했으니까 천사가 나왔어요. 천사! 하지만 여러분들, 쪼는 천사가 아니라는 사실을 이해해주세요.
아닙니다. 음.
다음,
다음은 과연. 음.
응. 다음은, 아, 옆으로 가. 무슨 쪽으로 몇 번?
음? 음. 북쪽으로 다섯 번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음? 음. 어?
으, 최악이 나왔네요.
안 돼.
자, 이제 마지막 고르세요.
남쪽으로 네 번.
하나, 둘, 셋, 넷. 바보! 메롱메롱 바보래요, 바보래요.
끝났다. 북쪽으로 두 번, 북쪽으로.
마지막 하나, 둘.
잠깐만, 잘 안 보이지만 그래도 사백오십육억이었어요.
사백오십육억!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동서남북 챌린지를 해봤어요. 다음에는 더 많이 할 테니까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.
잠깐만요. 저 젤로트 때문에.
<laughs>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